메뉴 창의 전기장 모드 버튼을 이용하면 물체의 전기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장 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하량을 가지는 물체가 필요합니다. 전하량을 가지는 물체는 원 생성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전하량을 설정하고 물체를 생성하거나 실험 공간 내에 생성된 원형 물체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전하량 수정을 설정하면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물체가 생성된 후 물체의 전기력을 적용하려면 전기장 모드 버튼을 클릭하여 체크합니다. 이때 설정된 쿨롱 상수를 변경하려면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상세 메뉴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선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전기장 모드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나타나는 상세 메뉴에서 전기장 모드와 전기력선 보이기를 체크하고 원하는 물체를 하나씩 클릭합니다. 전기력선을 지우려면 전기장 모드 버튼의 상세 메뉴에서 전기력선 보이기의 체크 상태를 해제합니다. 전기력선이 지워진 후에 다시 전기력선을 확인하고 싶다면 전기력선 보이기를 체크하고 다시 물체들을 클릭합니다. 상세 메뉴에서 부분 전기장 생성을 체크하고 X축 전기장의 세기와 Y축 전기장의 세기를 설정한 후 원하는 곳을 드래그하면 설정한 전기장이 작용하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